시편 삼십삼 편은 찬송가, 기도문이면서 찬송가 당연히 그렇게 되죠. 그런데 특별히 찬송에 관해서 얘기를 하겠어요. 마땅히 행할 바가 뭐냐? 피조물된 인간이 마땅히 할 바는 찬송이에요. 찬송. 일 절 봅니다. 삼 절까지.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직한 자들이라는 것은 여기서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이 정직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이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다 진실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갖다가 믿고 닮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의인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찬송을 당연히 드릴 때 수금이라는 것은 악기잖아요. 열 줄 비파도 악기고 그 다음에 새 노래로 그를 입술을 가지고 입으로 합창, 그리고 이렇게 악기로 하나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것이 우리 피조물된 인생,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해야 할 그 마땅한 바예요. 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육 절서부터 보면 하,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하늘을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우리가 창세기 일 장 볼 때, 창세기 일 장에서 처음에 올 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나오죠. 그렇게 나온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 둘째 날, 이제 셋째 날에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묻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무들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날이 바로 셋째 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뭘로 하셨어요? 말씀으로 하신 거예요. 둘째 날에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러나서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신 거예요. 이 이야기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 세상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가 주인인 것 같지만은 사실은 창조주 하나님이고 그분이 전적으로 다스리시는 분이다라는 것이 그 이후의 이야기가 돼요. 팔 절에서 온 땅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래서 십 절 보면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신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우리 사람이 살면서 왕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예요? 자기 계획으로 통치 이념을 세우고 군대를 동원해서 이웃나라를 정복하고 자기 뜻대로 수도를 건설하고 나라를 경영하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폐하시고 세우시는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온 땅의 거민들이 두려워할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얘기하는 거예요. 십삼 절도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십육 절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우리 인간이 제일 의지하는 게 뭐예요? 자기의 눈에 보이는 힘이에요. 무력이에요. 그게 경제력이고 군사력이고 이런 것 같은 것입니다. 사람, 군대가 몇 명이냐 하는 것이 옛날에서는 결정적인 거였죠. 오늘날도 어떤 나라가 강국입니까? 무기, 첨단 무기를 가지고 많은 군대들을 거느려서 이웃을 갖다가 그것으로 무력으로 압박할 수 있는 나라가 강국이에요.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강국인 나라가 세계에서 힘이 있는 나라입니다. 사람은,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그런 걸 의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다 스스로를 구원하고 스스로 뜻한 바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한계가 여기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일찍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십팔 절 보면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경제적으로 파탄이 나더라도 실제로 그것을 갖다가 구원하시는 이가 누구예요? 인자하심을 바라는 절대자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주권을 의지하는 자예요. 그래서 이십 절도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내 영혼이, 내 마음이, 내 눈이 띄어서 이제 영적인 것들 진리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영이신 하나님을. 그럴 때 하나님께 소원을 가지고 그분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서 내를 도우시며 나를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서 더 보호하시고 내가 그를 의지했기 때문에 주께서 나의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내가 눈으로 봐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그대로 우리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의 인자하심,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시기를 더디하시는 주의 인자가 풍성하신 그것을 그대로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다시 오 절로 오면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이거 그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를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살면서 주의 은혜 아래서 주의 인자하심을 힘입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뭐예요? 그 결과 그런 것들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마땅히 찬송을 드려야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우리가 생명을 유지해 나가는 것, 다 하나님의 놀라운 인자와 공의와 정의로 인함이다 하는 것, 거기에 깨달음 자들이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주께 나아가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찬송인 것입니다. 늘 우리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힘든 상황이 주께서 덜어내신 상황이요, 또한 피할 길을 내신다 하셨으니 피할 길을 내실 것이요, 감당할 능력을 주신다 하셨으니 감당할 능력을 주실 것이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최후의 승리로 하나님께서 이끄신다 하셨사오니 주께서 그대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거에 대한 감사로 하나님께 찬송, 입술의 찬송, 제사, 예배라고 그랬어요. 찬송이 늘 입술에 넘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